어? 뭐 최근에 모두 이런 경험 있지 않나요? 아니 먼저 쐈는데 내가 먼저 눕거나 아니면 핑이 너무 튀어버리니까 고통받으면서 게임하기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최근에 브이피엔 알아보다가 티에스엠이랑 협업하는 회사가 눈에 띄는 거예요. 써봤는데 와, 괜찮은데? 싶은 거예요. 이 앱은 브이피엔이 아닌 게임 부스트 앱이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사용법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Let's go! 우선은 검색창에 사이트명을 입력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사이트가 나오는데 바로 다운로드 클릭해주시고 설치하면 끝입니다. 쉽죠? 그 다음 앱을 실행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에이펙스 상단에 있는 아이콘을 클릭해 하고자 하는 서버를 접속하면 적용 끝입니다. 완전 간단하죠? 콘솔 유저분들도 기어 부스터 사용하게끔 해놓은 제품도 있으니까 아래에 있는 영상 개요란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기어 부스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에서 만나볼 수 있고, 아, 그리고 얼마나 낮은 핑에서 플레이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There's another team, bro. Uh, another team down. Another team. I put it back tower down. If you guys wanna take it, um.
めちゃろ。あめちゃ。
あー、無理。やられた。そいつロー、でも。
ままままままままめっちゃろ、めっちゃろ、めっちゃろ、これ。